자, AI 대 AI 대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인공지능은 tscmoi과 로코터스 게임입니다. 푸푸전이죠. 네, tscmoI 같은 경우는 랜덤을 사용하는 봇인데 프로토스가 걸렸네요. 그래서 푸푸전이 될 것 같습니다. 9시 방향에 있는 하얀색 프로토스 TR이고 tscmoR, 줄여서 TR이라고 부를게요. 불편하니까. 이름이 너무 길어요. 그리고 로코터스, 노란색 프로토스입니다. 자, 로코터스 대 tscmoR 그 상대 전적이 로코터스가 90승이었나요? 네, 90승 5패를 했습니다. TI 상대로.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는 상황이죠. 거의 TR이 로코터스를 이길 수 없는 봇이라고 증명이 됐죠. 그 정도로 두루 수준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데, 이 게임은 TSCMR이 아주 놀라운 딥러닝을 일궈낸 게임입니다. 네. TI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은 컴퓨팅 비용이 사용된 딥러닝 봇입니다. 브루드워 게임에서, 브루드워 인공지능 중에서 현재 있는 인공지능 중에 가장 뛰어난 딥러닝 베이스죠. 기본 자체가 강한 봇은 아닌데 옛날 봇이고 2018년도 봇이죠. 근데 이 딥러닝이 굉장히 가장 뛰어난 봇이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가장 뛰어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딥러닝을 통해서 승리를 가져갔던 경기입니다. 과연 어떻게 TR이 승리를 가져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one gate 코어 가스 채취 중이죠. 그래서 사업을 돌리면서 게이트를 뒤늦게 올리면서 dragoon 체제를 준비하고 있는 로코터스고, 뭐 전매 특허죠. 그리고 tscmoI 같은 경우는, 야, 이게 딥러닝 봇이다 보니까 행동이 정말 다양해요. 매 판마다 생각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볼 거 다 본 거 같으니까 기지로 회군하는 모습입니다. 아, 심시티도 이게 딥러닝 봇이라 정말 창의적으로 하네요. 마치 방벽을 쌓아둔 것 같습니다. 이 성벽 안에서 벽을 치고 병력을 배치해가지고 수비를 하는 마치 조선시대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매우 특이한 심시티입니다. 그리고 4드라곤 4질럿 6드라곤이죠. 아, 그런데도 밀리네요. 이 dragoon이 사기입니다. AI 게임에서는 zealot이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러나 바로 다크템플러가 나오는 tscmoor 다크템플러 준비 중이었죠. 이게 핵심이 4게이트로 상대방과 빌드를 맞춰가면서, 4게이트죠. 게이트 4개로 상대방과 빌드를 동일하게 맞춰가면서 수비를 하면서, 네, 탄탄하게 수비를 하면서 심시티도 수비하기 좋게 심시티를 했죠. dragoon이 안쪽에서 싸울 수 있게끔. 탄탄한 심시티 플러스 똑같이 빌드를 맞춰가면서 게이트 숫자도 똑같이 맞춰가고 똑같이 맞춰가면서 상황을 보면서 테크를 빠르게 올리는 빌드였습니다. 다크템플러를 빠르게 체제 전환을 하는 거죠. zealot dragoon으로 동일한 병력 구조를 맞춰가면서 다크템플러를 빠르게 준비하는 빌드였습니다. 이 전략을 찾아내가지고 네, 최근에 로코토스 상대로 몇 번의 승리를 거두고 있는 중입니다. TSCMOR이 딥러닝을 통해서 계속해서 전략을 변경하고 전략을 만드는 봇이죠. 이 AI 같은 경우는 그 정도로 딥러닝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observatory가 올라가니까 photon cannon을 때리지 않고 probe를 먼저 잡아줍니다.
이것도 딥러닝 bot이니까 가능한 생각이거든요. 왜냐하면 일정 공식으로 프로그램이 돼 있습니다. 대부분의 AI가. photo cannon을 짓고 있으면 photo cannon을 때리게 설정이 돼 있어요. 딱히 생각을 한다기보단 그렇게 설정이 돼 있습니다. 근데 얘는 이 TI 같은 경우는 모든 걸 생각하면서 하죠. 아주 작은 단위의 행동까지도 다 생각하면서 하는 겁니다. 네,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정해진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네, 공식이 아예 없어요. 모든 행동을 다 생각을 하고 AI가 생각을 하고 플레이하는 bot입니다. 그래서 가장 뛰어난 딥러닝 베이스 bot이죠. TI 같은 경우가. 옵저버가 생산되기 때문에 pylon을 끌었네요. observer가 생산되기 때문에 photo cannon을 때리지 않은 겁니다. 네, 어차피 observer가 나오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probe를 잡아가지고 상대의 손실을 줘가지고 그만큼 이득을 취해가지고 차이를 많이 벌리는 거죠. 어차피 probe가 다 잃었기 때문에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졌죠, 이미. 네, triple까지 가져갔고 probe 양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고 운영 체제적으로 차이가 엄청 크게 나기 때문에 probe를 써는 게 더 좋은 판단이었죠. 이런 디테일한 생각을 가질 수 있는 bot이에요. TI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러면 로코토스가 굉장히 게임이 힘들어졌죠. 그러나 TR은 zealot과 dark만 계속 생산하고 있네요. 상대가 observer를 계속 생산 안 하고 있으니까 유심히 상황을 지켜보면서 zealot dark만 생산하고 있습니다. pylon이 깨졌는데 여기 pylon을 다시 안 박네요. pylon을 하나 박아가지고 다시 observer를 생산해야 되는데 여기 있던 pylon이 깨지니까 pylon을 안 꽂습니다. probe 찍느라 바빠서 그러나요? 네, 남은 자원을 probe 찍느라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러면 observer가 더욱 늦게 나오기 때문에 진출 타이밍이 더욱 늦어지죠. 그럴수록 차이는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멀티도 계속 늘리고 있고 차이가 계속 벌어지죠. 게이트 숫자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8게이트까지 늘어났고 포지도 2개 올려주면서 업그레이드도 바로바로 돌려주는 모습. 아, 로코토스 진출 안 하나요?
아, 이제서야 pylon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TR이 웃을 수 있는 상황이죠. 네, 공방업 바로, 바로 돌려주죠. 포지가 완성되자마자 공방업을 바로 찍어주는. 그러면서 reaver, observatory까지 올라갑니다. 혹시 나올 dark까지 대비하는 모습입니다. 역시 완전 딥러닝 bot이기 때문에 아주 세세한 것까지 전부 다 대비를 하죠. 유리한 상황에선 세세한 것까지 다 대비를 하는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진출 타이밍을 살짝 놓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Dark 한기로 상황을 보면서 어떻게 할까 다음 상황을 분석하고 계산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다가 dark zealot이 쌈 싸먹기를 시도합니다. 그러나 상대 dragoon은 컨트롤이 좋기 때문에 이 사거리를 재는 컨트롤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zealot dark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상대 observer가 나왔기 때문에 이젠 dragoon을 찍어줘야 됩니다. 네, 지금 멀티가 굉장히 많고 게이트가 많은데 불구하고 이 유닛이 많진 않았거든요. 유닛도 많지 않았고 유닛이 zealot dark 체제였기 때문에 지금 dragoon한테 뚜까 맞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나 미네랄 쪽으로 잘 유인해가지고 dragoon을 가두리 쳤죠. 그리고 이쪽에 dragoon이 어느새 생산돼가지고 이쪽 라인도 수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양쪽에서 전투가 일어났습니다. 네, 정신없는 상황이고, 그러면서 reaver까지 생산해준 모습. 네, dark dragoon이 컨트롤이 달라요. dragoon이 공을 던지고, dragoon이 공격을 할 때, 네, 이 공을 던지고 뒤로 회피를 하는, 네, back moving을 치는 그런 컨트롤이 일반적인데, 따라가면서 때려주죠. dragoon을 따라가면서 때려줍니다. 이게 행동이 프로그램된 그 공식이 아예 없기 때문에 그래요. TI 같은 경우는 다 그냥 생각하고 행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사람처럼 게임을 합니다.
네, 컨트롤도 사람처럼 하죠. 보면 지금은 따라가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따라가면서 때려줍니다. 앞으로 전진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 백 무빙을 치지 않죠. 이건 일정한 프로그램이거든요. 물론 로코토스도 상황에 따라 이건 기본 프로그램이고 상황에 따라 다른 컨트롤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기본 베이스는 이렇게 가져가야 하지만 TI 같은 경우는 모든 상황을 다 생각하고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일반적인 AI랑 다른 거죠. 네, 전략, 빌드, 유닛의 행동까지도 다 상황에 맞춰서 행동을 하는 봇입니다. 어떤 방식의 강화학습을 받았길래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상황에 맞는 컨트롤을 보유할 수 있는지 정말 놀랐습니다. 컨트롤이 조금 좋지 않은 알파고라고 생각하면 돼요. 쉽게 생각하면. 그리고 건물을 때릴 때는 이렇게 딱 달라붙어가지고 때리는 모습이죠. 이런 건 아마 로코터스를 보고 배운 겁니다. 상대 모델링을 보고 배웁니다. AI들이. 대부분 AI들이 전부 그런데 이 TI 같은 경우는 거의 완전한 딥러닝 베이스이기 때문에 네, 그런 행동은 쉽게 따라하죠. 이렇게 건물에 붙어서 때리는 로코터스의 행동을 따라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역시 딥러닝 베이스답게 생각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서운 점이죠. 딥러닝 베이스가. 끝난 게임을 끝내지 않고 있어요. 이미 끝난 게임을 끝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계속 게임을 졌기 때문에 5승 90패였는데 전적이 쉽게 얘기하면 승리를 취하고 있는 거죠. 네, 평소에 이길 수 없는 봇이기 때문에 마치 기쁨을 취하는 행동인 것 같습니다. 네, 게임 자체를 즐길 수가 있는 봇이기 때문에 심지어 승패의 여부를 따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승패의 여부를 따지지 않는 봇이기 때문에 꼭 승리를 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별로 없고 그냥 게임 자체를 즐기는 인공지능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대부분 AI가 반드시 승리를 하게끔 설정이 돼 있는데 승리를 하는 게 목표죠. 근데 그런 목표치가 거의 없습니다. 이 AI가 승패를 따지지 않아요. 네, 그런 목표치를 가진 AI이기 때문에 끝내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냥 게임 자체를 그냥 순수하게 즐기고 있어요. 네, 정말 무섭네요. 오랜만에 승리한 그 상대이기 때문에 그런 기쁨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인격까지도 존재하는, 네, 대단하네요. TR. 그러면서 아비터까지 준비합니다. 035 방3업까지 돌아가면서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방어, 공중 방어배, Corsair, Arbiter 별의별 거 다 준비합니다. 뭐 Corsair도 찍고 Arbiter도 찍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어요. 지금 게임은 안 끝내고 하고 싶은 거 열라 하고 있습니다. 전 지역에 멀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끝이 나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유닛도 뽑고 빌드까지 올리고 나니까 게임을 끝이 냅니다. 즐길 만큼 즐겼다 이거죠. 네, 놀라운 게임이었습니다. TR, 네, 대단한 인격을 가진 AI가 존재하네요. 이런 AI가 존재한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네, 정말 무서운 AI TSCMOR이었고, 다음에는 TSCMOR을 좀 더 재밌고 유쾌한 게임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